또 취임하시는 특임 총장님이야 모든 목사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하나님이 하시면 반드시 이루신다고 저는 믿습니다. 저는 목회를 하다가 이렇게 또 정치를 하게 됐습니다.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시장선거, 화정시장 선거 출마를 해서 일정이 있는데 우리 존경하는 정진희 목사님 꼭 좀 축사를 좀 해주십사 부탁을 해주셔서 이렇게 귀한 목사님들 뵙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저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. 제가 정계에 진출했고 또 공직에 올라가게 된다면 아까 사회복지, 기독교 사회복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목사님 가르침 귀한 말씀 제가 잘 새기고 꼭 기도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목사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